일본 닛산 자동차가 실적 부진의 여파로 자국 내 핵심 생산기지 중 하나인 옷파마 공장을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961년부터 가동된 이 공장은 한때 닛산의 상징적인 생산시설로 불렸는데요. 2028년 3월 이전에 생산을 완전히 중단할 예정입니다. 닛산 자동차는 15일 가나가와현 요코스카시에 위치한 옷파마 공장의 생산을 오는 2028년 3월 이전에 종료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공장의 생산 기능은 자회사인 닛산 자동차 규슈로 통합 이전됩니다. 닛산은 생산 능력과 경쟁력 측면에서 통합이 가장 효율적인 선택이라며 폐쇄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현재 옷파마 공장은 연간 24만 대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 지난해 가동률은 40%로 손익분기점인 80%의 절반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1961년부터 가동되어 온 옷파마 공장은 한때 닛산의 대표 주력 공장이었으며 최근까지 소형차 노트를 생산해왔습니다. 닛산은 향후 옷파마 공장의 부지 활용에 대해 대만의 폭스콘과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력 운용 문제에 대해서는 노동조합과의 협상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닛산은 2024년 회계연도에서 6조 원이 넘는 대규모 적자를 기록했으며 전체 직원의 15%에 해당하는 2만 명 감축과 함께 전 세계 17곳의 생산 공장을 10곳으로 축소하는 구조조정을 진행 중입니다. 닛산의 이반 에스피노사 사장은 이번 결정은 간단하지 않았지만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